안녕하세요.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입니다. 어떤 남자는 이렇게 말하죠. 예쁘면 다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도 알게 됩니다. 그 예쁨이 계절처럼 변한다는 걸요. 사람의 마음을 오래 붙잡는 건 빛나는 얼굴이 아니라 곁에 있을 때 스며드는 온도의 결입니다. 그 온도는요, 하루가 무너진 날에도 숨을 고르게 하고 작은 성취에도 마음 깊이 웃게 만듭니다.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여자는 순간의 설렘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할수록 내 인생이 더 단단해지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남자들이 진심으로 좋아하는 여자 다섯 가지 비밀. 만약 당신이 이걸 다 가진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마음은 이미 당신이 사는 방향을 향해 조용히 자리를 옮겨 놓았을 겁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그 남자의 결핍을 정중하게 채워주는 여자. 사람마다 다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성격일 수도 있고 생활 습관일 수도 있고 어릴 때 받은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는 다 갖춘 것 같아 보여도 속을 들여다보면 작게든 크게든 아주 작게 빈틈이 있죠. 이때 어떤 여자는 그 빈틈을 간섭으로 채우려고 해요. 왜 그렇게 해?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 이건 고쳐주려는 태도에 가깝죠. 하지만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는 그 빈틈을 정중하게 채워줍니다. 내 방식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편한 방식을 존중하면서 말이죠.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자꾸 약 먹는 것을 빼먹는다면 약 안 먹었잖아, 또 그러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오늘 약 챙겨놨어요. 밥 먹고 이따가 먹어요. 이렇게 부드럽고 따뜻하게 이야기하죠. 이 차이는 작게 느껴지지만 남자가 느끼는 감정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집니다. 전자는 통제, 후자는 배려로 느껴지거든요. 남자들은 이런 섬세한 차이에 깊이 빠집니다. 자존심은 건드리지 않으면서 내 부족한 부분이 부드럽게 메워지는 경험, 그건 평생 잊혀지지 않는 감정이 됩니다. 두 번째, 반전 매력 있는 여자. 사람 마음은 참 간사해서 예측 가능한 것에 너무 빨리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익숙함은 조금씩 설렘을 닳게 만들죠. 남자가 오래도록 매력을 느끼는 건 겉과 속이 모두 예측 가능한 사람이 아니라 알면 알수록 이런 모습도 있었네 하고 조금씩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평소엔 잔잔한 호수처럼 차분하다가 친구들 앞에서는 웃음소리로 공간을 가득 채우는 여자. 늘 부드럽게만 말하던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엔 놀랄 만큼 단단한 선택을 하는 여자. 그렇게 내가 몰랐던 모습이 불쑥 나타나는 순간 남자의 뇌는 강하게 각인됩니다. 새로운 자극이 도파민을 일으키고 그 여자와 함께한 그 순간은 특별한 기억으로 자리 잡죠. 그래서 남자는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 알면 알수록 더 궁금해지네. 남자의 이런 감정 속엔 당신이라는 여자를 더 오래 내 곁에 두고 싶다 라는 마음이 조용히 숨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 내 삶을 일 순위로 여기는 여자. 이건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부분인데요. 남자를 일 순위로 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 인생의 방향과 당신 자신을 가장 먼저 생각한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여자는 연애가 삶의 전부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사랑을 소홀히 하지도 않죠. 다만 사랑을 하면서도 나를 잃지 않는 법을 압니다. 연인이 갑자기 오늘 당장 보고 싶어 라고 말했을 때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다면 미안, 오늘은 내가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어, 이렇게 말할 줄 아는 사람. 처음엔 남자가 살짝 서운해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남자도 깨닫게 돼요. 이건 단순한 거리두기가 아니라 여자 자신을 지키는 품격이라는 걸 말이죠. 자기 삶을 단단히 세운 사람만이 상대방의 삶도 깊이 존중할 수 있습니다. 남자가 그녀의 세계에 발을 들였을 때 그곳엔 공허함이 아니라 그 여자만이 가진 빛과 색으로 가득 차 있죠. 그래서 이런 여자에게 남자는 느낍니다. 이 여자는 나 없어도 혼자 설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더 오래 함께하고 싶다. 진짜 매력은 누군가에게서 기대서 나오는 게 아니라 스스로 당당히 서 있을 수 있는 힘에서 나옵니다. 네 번째, 자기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아는 여자. 자존감이 높은 여자와 함께 있으면 남자는 묘한 편안한 감정을 느낍니다. 그 여자 옆에서는 불필요한 경쟁심도 쓸데없는 불안감도 사라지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군가의 칭찬이 없어도 무너지지 않고 작은 질투나 불안감에 관계가 흔들리지도 않아요. 그건 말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을 누릴 줄 알고 자신의 취미와 목표를 꿋꿋하게 이어나가며 사랑을 하더라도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 남자들은 이런 여자를 볼 때 내가 이 사람을 지켜줘야 한다 라는 부담감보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나도 성장할 수 있겠다 라는 기대감을 품게 됩니다. 그녀와의 시간은 끌어안는 관계가 아니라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가는 동반자로 변하게 되죠. 그리고 이런 관계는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녀의 행복은 한 사람에게만 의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아는 여자는 상대방을 사랑하는 법도 더 깊이 알고 있으니까요. 다섯 번째, 남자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칭찬과 격려를 할 줄 아는 여자. 마지막으로 남자가 평생 잊지 못하는 여자는 남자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여자가 아니라 남자의 자존감을 단단하게 세워주는 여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죠. 그 인정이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올 때 그 순간은 마음 깊숙이 새겨집니다. 그 남자가 긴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형식적으로 수고했어 라고 말하기보단 당신이 있어서 정말 든든해, 오늘도 정말 고마워 이렇게 말해주는 게 남자의 가슴에 훨씬 더 오래 남죠. 중요한 건 거칠은 칭찬이 아닙니다. 상대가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잘했는지 그 노력과 과정을 진심으로 알아봐주는 것. 남자는 그 말을 들으면서 깨닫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결과물로만 보지 않는구나. 내가 걸어온 길까지도 함께 바라봐주는구나. 그런 순간 그녀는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존재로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죠.
오늘의 이야기를 천천히 다시 떠올려 볼게요. 남자들이 진짜 오래 사랑하는 여자는 그 사람 마음속의 빈틈을 조심스럽고 정중하게 채워주고 매일 봐도 새로운 반전을 품고 있으며 사랑 안에서도 자기 삶의 중심을 잃지 않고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할 줄 알며 그 무엇보다 그 남자의 마음 깊은 곳을 일으켜 세워주는 진심 어린 칭찬과 격려를 전할 줄 아는 여자입니다. 이건 여자의 외모나 순간의 설렘보다 훨씬 강력한 매력의 힘이죠. 계절이 바뀌어도 유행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는 매력입니다. 영국 소설가 조지 엘리엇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더 자기답게 살도록 돕는 것이다. 사랑이란 서로를 붙잡아 묶어두는 게 아니라 함께 더 멀리 더 아름답게 나아갈 수 있도록 날개를 달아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그 여정 속에서 당신은 당신답게, 상대방은 더 상대방답게 빛나고 있다면 당신과 그 사람의 마음은 이미 수많은 길 중에서도 서로가 서로라는 길 위에 조용히 멈춰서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에 하준이었습니다.